조금 앞으로 저는 좀 저를 좀 먼저 돌아보는 그런 조금 준비가 안 돼도 그냥 무조건 켰어야 됐고 그런 부담이 너무 컸는데 그런 강박들도 조금 내려놓고 저의 잘못도 돌아보고 잘못된 게 있으면 다시 또 고쳐도 보고 그렇게 좀 하는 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무쪼록 저를 좀 믿고 많이 좀 해주시면 제가 다시 한번 또 열심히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자, 밥 먹으러. 이해함 해봐라. 우리 또 한 획을 그었잖아, 부산에서. 모르나 누나. 양멘클럽. 누군가의 큰 그림으로 인해서 우리가 해산하긴 했지만, 맞지? 믿었던 이름 사기 맞고 별의별 사기는 다 맞아봤는데 이름 사기는 전 태어나서 처음 맞아봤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천수 씨?
잘못됐다고 생각해.
<laughs> 뭐라고요?
잘못됐다고 생각해.
아, 부산역도 사람 없다.
없네, 사람들.
어?
원래 요 항상 있던데.
없지? 그러니까 부산역도 사람이 없네. 봐봐, 한 명도 없지.
응. 원래 요 주위에서 술 먹고 왔네.
다 어디가? 좀 서면 가볼까?
서면도 없죠. 밤에는 아예 없어요.
아, 근데 부산역에 사람이 진짜 하나도 없네.
며칠 전만 해도.
내려가 뭘 좀 만들어 볼라 했더만, 맞지?
예.
나 우리 목탁이 형 보고 싶다.
아직 나올라면 깎아 먹었어.
얼마나 남았는데?
목탁이 형님 사진은 있습니다.
어디 사진인데?
여기.
교도소 갔을 때 찍었나?
예, 가기 전에.
티셔츠 좆대뿐네. 양양이 티셔츠. 와, 저거 입고 징역 잡혀갔다, 얘가.
예.
누구랑 얘기하노? 15동인 줄 알았네. 야, 진짜 텍사스 아이가, 이 정도. 야, 진짜 텍사스 거리 아니냐고. 아, 아침부터 저러고 있을 때? 부지런하네, 부지런해. 오늘 천수 오랜만에 만나. 좀 이따가 천수랑 머리 자르러 갈게요. 나 소원이 있어. 나 내 생일날 여기 전광판에 나 좀 띄워주면 안 돼?
죄송합니다.
뭐라고?
죄송합니다.
나 진짜 서운하다.
아, 진짜 죄송합니다. 내가 능력이 안 됩니다.
아니면 A4용지에 붙여서라도 해주면 되잖아.
지금도 모르죠.
알리, 이거.
맞아요.
어?
빨리 맞아요.
알리. 알리네, 알리.
아, 씨발, 용돈 좀 줄라 했는데 없네. 세상이 야박하다, 야. 옛날에 요 몇백 원씩 들고 들어앉아 있고 이랬거든.
아, 맞아요.
이제 없네.
아, 몰랐습니다.
와, 근데 지하상가가 진짜 따뜻하네요. 와, 밖에 있다가 들어오니까 천국이다, 천국. 아, 이래서 겨울에는 지하상가로 들어오구나, 노숙자들이. 아, 여기 거기네.
61번 쪽에 뭉탕이 예.
어? 천수씨, 여기서부터 저 위에까지 몇 초 끊을 수 있으세요? 계단이 존나 많거든요. 하나, 둘, 셋, 네 블럭 있거든요?
최대한 빨리 가보겠습니다.
최대한 빨리 가본다고요? 잠깐만요. 초 한번 재볼까요?
예.
레디? 천수 운동을 잘하거든. 야, 타임! 어떤 미션이요? 천수 존나 빠르대, 진짜. 술 먹고 담배 피우고 다 해도 체력은 존나 좋아. 내가 봤을 때 천수, 날아가지 않을까? 나는 20초 본다. 20초. 계단이 80개. 누나 80개야, 80개, 계단이. 15초, 오케이, 오케이. 세 번이 나가. 만약에 네가 15초 안에 못하면 내가 계단으로 올라갈게.
예, 알겠습니다.
콜.
예.
무조건 뛰어라. 나 이 계단 못 올라간다, 천수야. 준비. 시, 빵! 되겠는데? 13.29. 13.29. <laughs> 야, 존나 빠르다. 안 힘드나?
다리 안 그래도 없어, 아프더라고.
저 배팅 주실 분, 저 1분. 1분 더 걸릴 것 같다고요? 양이 3분 걸린다고요? 1분 콜이라고요? 아, 자존심 상하네, 진짜. 천수야, 네가 시작해줘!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예.
네 MBTI 뭐야?
그게 뭡니까?
어?
잘 모릅니다.
천수야, 나 너무 우울해서 빵 샀어.
예.
천수야, 내가 너무 우울해서 빵을 샀어.
먹으려고. <laughs> 아이.
<laughs> 개새끼가 뭐라고? 먹으려고?
예.
아, 니 먹으려고 이렇게.
예.
아.
우울해서 빵을 사왔다.
씨발 T네 T. 이 새끼 존나 T야. F는 왜 우울해가 중점이 되고 T는 빵이 중점이 돼.
예. 아, 예, 빵 터진다고.
넌 빵이 계속 중점이 됐잖아. 그러니까 너는 T야. 스펙이 뭐냐.
자기야,
아,
우울해서 빵을 샀어.
응.
내가 우울해서 빵을 샀다고.
뭔 소린데?
그래, 우울해서 빵을 샀다고.
몸빵을 사 먹는 거?
어. 나중에 봐.
음.
<laughs>
개티다, 개티. 무슨 빵? 여기는 제 바버샵 아닙니까? 2년째 제 머리를 맡아주고 있는 형님이십니다. 제가 바버샵을 못 끊는 이유는 진짜 단정함 때문이에요. <clears throat> 깔끔함. 이 마지막에, 예? 꼭 이 저희 바버샵에는 면도를 좀 쳐주거든요. 그리고 저희 형님 왼손을 보면 알겠지만, 예? 뭐 다른 집하고 다르게 뭐 스펀지로 안 털립니다, 우리 형님은. 예? 구두솔로 저희 머리 털어주신다고요. 한 톨 한 톨, 예? 얼굴에서 다 떼드리고 갑자기 스펀지를 쓰신다고요, 형님? 근데 구두솔을 쓰신 이유가 있나요, 형님?
구두솔이 아니라 그 페이드 브러쉬라고 색깔을 더 잘 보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털어내고 하는 거거든요.
네. 이야.
네,
페이드 브러쉬.
맞습니다.
내가 앞머리를 내리고 싶었는데 앞머리를 못 내린대, 지금. 내가 다운펌 한 지가 얼마 안 돼서. 지난주에 했잖아요.
네.
그래서 안 된대. 이 머리가 좀 지루하니까 가르마를 좀 넣자고. 가르마 펌을 한번 하자고. 약간 프링글스 같고, 약간 김정은 같고 괜찮네요. 좋습니다, 형님. 기레치게!
김정은.
형님, 이런 거 몇 분 있어요?
15분이요.
그냥 얼굴까지 칭칭 감아주세요. 김정은 동무 북으로 가야 합니까?
천수에 앉아. 고기 좀 들어보세요. 윙크 한번 해주시죠. 고객님 파워에이드 좀 드릴까요? 아, 괜찮으신가요? 아, 네네네. 에탄올입니다. 소독약. 자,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하느냐.
목표를 포착했다. 쭈빼기.